이번 시간에는 파일을 업로드하는 어, 방법을 알아보겠는데요. 자, 파일을 업로드하는 것은 어, 에이치티엠엘 쪽에서도 해야 될 일이 있지만 사실은 서버 쪽에서 파일을 전송받은 쪽에서 해야 될 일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 파일 업로드라고 하는 이 파트는 이 수업이 되게 추상적일 수, 어, 피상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서버 쪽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몰라도 에이치티엠엘 쪽에서는 어떻게만 해주면 된다라는 사실만 알고 계시면 그러면 이제 서버 쪽 개발자랑 협업을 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꼭 여러분이 서버 쪽 관련된 지식이 없어도 이 내용은 당연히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이해가지 않는 부분이 서버 쪽 관련된 부분에서 나온다고 하더라도 마음 편하게 넘어가시면 되고, 여러분은 에이치티엠엘을 어떻게 작성하면 된다라는 사실만 알고 넘어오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럼 우리가 뭘 할 건지부터 먼저 살펴보면, 자, 여러분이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작성하면 이렇게 생긴 화면을 만들 수 있어요. 예, 그거를 살펴볼 거고, 여기서 여러분이 파일 선택을 누르면 여러분이 파일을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뜹니다. 이렇게요. 그럼 여기서 업로드하고 싶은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누르고 그리고 제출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이 선택한 파일이 서버 쪽으로 전송될 거예요. 그러면 서버 쪽에서 이 파일을 받아서 서버 쪽의 컴퓨터, 예, 그 컴퓨터에 여러분이 전송한 파일이 저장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이 바로 서버 쪽 컴퓨터고 어, 여러분이 업로드한 파일이 서버로 전송되면 그것이 서버에 있는 컴퓨터에 딱 저장이 되면 된 거죠. 그리고 그 저장된 파일을 화면에 표시를 해줄 겁니다. 자, 지금 제가 하는 얘기는 여러분들 이해하기가 힘들죠? 예, 힘든 얘기예요. 아셨죠? 자, 그럼 제가 제출 버튼을 한번 눌러보면 이쪽에 서버 쪽 디렉토리에 어떤 변화가 생기나요? 자, 보시는 것처럼 로고 점 피에이치피라는 파일이 정말 생겼죠. 그리고 이 로고 점 피에이치피라는 파일을 이렇게 웹페이지에 표시하는 어떤 프로그램을 제가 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짠 프로그램은 피에이치피라는 언어를 통해서 만든 건데 이건 우리가 지금 이해할 수 없는 거니까 그냥 구경한다 라는 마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form underbar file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파일을 어, 우리 실습 디렉토리에 만들었고 그 파일을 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제 유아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파일을 선택하는 것부터 하셔야 돼요. 선, 파일을 선택하는 유아이부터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사용하는 태그도 input 태그입니다. input 태그는 엄청나게 다양한 용도가 있어요. 자, 타입은 파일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즉 사용자가 파일을 input할 수 있는, 파일을 전송할 수 있는 유아이를 화면에 출력하면 됩니다. 이렇게 생겼죠? 그럼 이제 사용자가 파일 선택을 누르면 파일을 자기 컴퓨터에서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뜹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 파일을 서버로 전송하기 위해서는 예, 어디로 전송할 것인지를 지정하기 위해서 폼이 필요한 거예요. 폼. 그리고 얘도 폼 태그 안으로 넣고 그 다음에 사용자가 파일을 선택하면 그 다음에 선택한 파일을 서버로 전송하는 버튼은 역시 submit 버튼을 쓰시면 됩니다. input type은 submit 이라고 하면 이렇게 제출 버튼이 누르죠? 생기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사용자가 선택한 파일을 어디로 전송할 것인지를 여기 액션에다가 지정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자, http localhost 그리고 upload 점 피에이치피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적은 요 주소는 저는 이제 서버 환경을 구축해 놨기 때문에 이런 주소를 갖고 있는 것이지 여러분들은 지금 실습 환경이 그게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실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아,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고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여기서 사용자가 파일을 선택해서 제출 버튼을 누르면 사용자가 선택한 파일은 여기 있는 업로드 점 피에이치피라고 하는 이 피에이치피 애플리케이션으로 전송이 되면 저 업로드 점 피에이치피라는 피에이치피로 만든 프로그램이 그 파일을 받아서 그것을 컴퓨터에 저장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저는 피에이치피를 예제로 들었지만 이거는 자바도 마찬가지고 파이썬도 마찬가지고 루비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원리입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여러분이 이 전송을 하기 위해서는 폼 태그에다가 두 개의 속성을 더 추가하셔야 됩니다. 하나는 method, 우리 method 배웠죠? 자, method를 post 방식으로 지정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enctype, 이거를 multipart form data로 지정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enctype은 multipart form data. 여러분이 파일을 업로드하는 기능이 하나라도 있다면 이렇게 그러면 반드시 method는 post, enctype은 multipart form data로 해야 된다라고 그냥 아시고 그렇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예. 그 내부적인 상세한 얘기는 몰라도 돼요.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그럼 나머지는 서버 쪽 엔지니어가 있으면 그분이 알아서 처리할 것이고, 여러분이 서버 쪽 엔지니어가 없고 여러분이 해야 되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laughs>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그 재미삼아서 이 업로드 점 피에이치피라는 파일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기나 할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딱 보고 무섭죠? <laughs> 예, 괴물같이 생겼을 건데 여기 있는 부분이 바로 어, 피에이치피 코드예요. 피에이치피 코드. 그래서 이 코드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여러분이 업로드한 파일을 받아서 그것을 어떤 특정한 서버 쪽 컴퓨터의 특정한 디렉토리로 이동시키는 그런 코드예요. 해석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 코드가 실행이 된 다음에는 요거 에이치티엠엘 코드잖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건 뭐죠? 이미지 태그잖아요. 근데 우리가 알 수 없는 부분은 어디예요? 바로 이 부분이죠. 제가 지금 선택한 이 부분도 피에이치피의 코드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이 업로드한 그 파일의 이름이 여기 들어가요. 만약에 여러분이 업로드한 파일이 로고 점 피엔지다. 그럼 여기에 로고 점 피엔지가 들어올 거고, 뭐 로고 점 제이피지면 여기에 로고 점 제이피지라고 하는 문자가 들어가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생긴 웹페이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한번 해보죠. 여러분들 피에이치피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머리만 아픕니다. 자, 여기서 제가 파일을 선택하고 제출을 누르면, 다시 할게요. 파일을 선택하고 제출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에러가 떴어요. <laughs> 예, 이건 예상한 게 아닌데, 자, 에러가 뜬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이 파일 input 태그도 이름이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프로파일 이렇게 이름을 정하고, 그리고 다시 제가 파일을 선택한 다음에 제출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에러가 없고 지금 제가 전송한 파일이 화면에 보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여기에서 여러분이 신경 써야 될 것은 파일을 선택하는 유아이를 만드는 것은 바로 input 태그다 라는 사실만 아시면 돼요. 아, 또 있다. 아, 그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몰라도 되는 건 뭐냐면 method를 post 방식으로 하고 enctype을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은 혹시 여러분이 저걸 모르더라도, 여러분이 놓치더라도 저거는 여러분이 서버 쪽 개발자와 협업을 한다면 서버 쪽 개발자가 챙겨야 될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서버 쪽 개발자가 아닌 이상은. 그리고 여기에 있는 name 값을 profile이라고 한 이 부분도 바뀔 수 있거든요. 요것도 서버 쪽 개발자가 여러분에게 얘기해 줄 거예요. name은 profile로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 요청에 따라서 여기 있는 내용을 작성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파일 업로드와 관련된 부분을 살펴봤는데요. 이 파일 업로드는 서버 쪽이 꼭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본의 아니게, 본인은, 본이긴 하죠. 예, 피에이치피를 노출시켰는데 여러분들 제발 부탁이니까 예, 피에이치피 코드는 이해 못하는 게 당연하고 하지 마세요. 예, 우리가 중요한 거는 바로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이해하는 것만이 중요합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피에이치피 안 가도 가벼운 마음으로 다음 수업으로 넘어오시면 됩니다.